그림 그리는 꿀빵. 안녕하세요, 꿀빵입니다. 너무너무 신나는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바로 내일입니다. 어린이 여러분들 선물 받으셨나요? 일 년 동안 착하지 못했던 친구들은 음, 일 년을 착하게 보내야 하는 것입니다. 올해 실패했다면 내년을 노려봅시다. 내년엔 착실하고 착한 삶으로 산타 할아버지 주머니를 털어봅시다. 원하는 선물을 가져봅시다. 사실 저는 종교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크리스마스가 참 좋습니다. 겨울의 한가운데 추운 겨울인데도 마음을 나누는 따뜻함이 좋은 것 같아요. 그게 좋아서 어릴 땐 반 아이들 모두에게 크리스마스 카드를 전부 써주기도 했습니다. 손으로 직접 만들어서요. 그림도 그리고 육 학년 때까지 그랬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친구도 많이 없고 기력이 딸려서 카드를 만들지는 않고 있습니다. 거의 혼자만의 크리스마스를 보내고 있죠. 이것도 나쁘진 않네요. 일상과 똑같이 조용한 크리스마스. 지금 그리고 있는 그림은 고슴도치 아가씨 씨씨입니다. 그냥 귀여운 그림이 그리고 싶어서 생각하다가 만들게 된 캐릭터인데요. 음, 쥐는 그리기 싫고 그렇다고 토끼도 너무 많고 그래서 그냥 고슴도치라고 생각하고 그려봤습니다. 고슴도치인데 왜 가시가 없냐고 물어보시면 가시는 옷 뒤로 가려졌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고슴도치가 조금 더 독립적인 느낌이 있어서 그 느낌이 좋아서 음, 고슴도치로 결정하고 그리게 되었습니다. 고슴도치 아가씨 씨씨는 어, 지금도 몇 개 그려놓았고요. 그린 그림은 종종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그림은 아이패드로 그리고 있습니다. 앱은 프로크리에이터입니다. 사용한 지 꽤 시간이 흘렀는데 아직도 서투릅니다.
크리스마스에는 축복을, 크리스마스에는 사랑을. 올 한 해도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따뜻한 크리스마스 그리고 연말연시 보내길 바라면서 그림 그리기 끝!